당근을 만들 거예요. 당근은 모양을 이렇게 당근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토끼가 좋아하는 당근이에요. 우와, 이거 진짜 실감나는데? 으, 어때요? <laughs> 아삭아삭 배추예요. 친구들, 유라예요. 오늘은 뽀로로 마을에 텃밭이 생기는 날이에요. 바로 도너랜드 나만의 미니 농장놀이 세트를 가지고 말이죠. 뽀로로와 친구들은 과연 어떤 농작물을 키울까요? 지금부터 확인해봐요. 유라와 놀자! 냠냠냠. 아, 졸려워. 아, 이렇게 아침부터 왜 우리 부른 거냐, 크롱. 크롱, 오늘 농장 체험하기로 했잖아. 맞아. 어? 여기 앞에 나오면 텃밭이 있다고 했는데 왜 아무것도 없지? 유라 언니, 우리 오늘 농장 체험하는 거 맞아요? 얘들아, 잘 잤어? 음, 그럼 오늘 농장 체험해야지. 날씨도 이렇게 좋은데. 어, 근데 텃밭이 도대체 어딨어요? 오늘은 바로바로 텃밭을 직접 만들 거야. 이 농장놀이 세트를 가지고. 우와, 우리가 텃밭을 직접 만든다고요? 그거 재밌겠는걸? 어, 난 싫다, 크롱. 난 더 자고 싶다, 크롱. 크롱, 엄살 부리지 말고 빨리 일로 와. 그럼 농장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걸 언니가 소개해줄게. 먼저 이렇게 클레이가 필요해. 그리고 요 안에는 모롱모롱. 오잉? 이게 뭘까? 짜자잔! 열면 나만의 미니 농장 놀이 세트가 들어있지롱. 이렇게 설명서도 있고 컬러링 키트가 들어있어서 여러 가지 색깔도 칠할 수 있다고. 우와! 이렇게 배추잎이랑 여러 가지 식물들을 만들 수 있는 몰드와 꾸, 점토 도구, 응? 이렇게 텃밭도 들어있어. 이걸 이용해서 텃밭을 만들면 되겠다. 그럼 얘들아, 지금부터 멋진 텃밭을 만들 준비됐지? 먼저 뽀로로, 크롱, 여기 있는 울타리 좀 세워줘. 네, 누나. 영차, 영차 이렇게 세워주고 텃밭을 만들 거라고 여기다 팻말도 세워주자. 음흠. 텃밭에 이제 심어야 되니까 농작물을 심을 흙밭도 좀 심어줘. <laughs> 알겠어요, 언니. 근데 농작물은 어딨어요? 음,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볼까? 뭐야, 우리가 다 만들어야 돼요? 그럼 이건 만들면서 노는 거라고. <laughs> 요것만 있으면 어렵지 않게 만들 수 있을 거야.
뭐부터 만들어보지? 너희들 무슨 야채 좋아해? 언니, 저 감자 좋아해요, 감자. 감자? 감자를 만들려면 주황색이랑 하얀색이 필요해. 주황색은 빨간색과 노란색이 필요한데 노란색을 조금 더 많이 필요해. 일 대 이까지는 아니고 한 일 대 일 점 오? 요렇게 둘이 한번 섞어볼게. 빨간색을 요만큼, 노란색을 요만큼 섞어주면 이렇게 둘이 섞으면 주황색이 돼. 우와, 진짜요? 한 순식간에 주황색이 됐네요. 이 주황색과 이번엔 하얀색을 섞어서 감자색을 만들 거야. 이 주황색은 완전 콩알만큼, 그리고 하얀색은 요만큼 해서 둘이 섞어줄게, 다시. 과연 감자색이 나올 것인가? 살구색이 나왔어. 살구색을 베이스로 해서 컬러링 키트를 이용해서 감자를 만들어주면 된대. 그럼 감자 모양을 먼저 만들어보자. 감자는 동글동글하면서 또 약간 울퉁불퉁하게 생겼으니까 이렇게 동글동글 만든 다음에 쪼물락쪼물락 해서 감자를 이렇게 서로 붙여준 다음 이 키트를 이용해서 한번 이파리도 만들어줄까? 감자 잎은 여기 두 번째 꾹 떼면 이런 모양이래요. 이파리를 만들었으면 이파리를 이렇게 붙여주세요. 감자 같나요? 뭔가 색깔이 아직 좀 감자스럽지 않아서 이 키트를 이용해서 감자색을 칠해줄게요. 컬러링 키트에는 귀여운 미니붓이 들어있어요. 물을 살짝 묻혀서 감자색인 황토색을 한번 칠해볼게요. 감자에 칠해보겠습니다. 오, 느낌이 사는데 우와, 여기 점토에 엄청 색이 잘 칠해져요. 약간 굳은 다음에 칠해도 좋을 것 같아요. 우후, 어때요? 감자 같나요? 응? 귀엽죠? 이번에는 한번 다른 야채도 만들어 볼게요. 이번엔 아까 주황색이 우리 만들어줬었죠? 이 주황색으로 당근을 만들 거예요. 당근은 모양을 이렇게 당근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토끼가 좋아하는 당근을 이렇게 만들어준 다음 모양칼을 이용해서 하나, 둘, 셋. 우와, 내가 좋아하는 당근이잖아. 언니, 근데 당근 잎사귀는 어떻게 생겼어요? 당근 잎사귀는 이렇게 길게 생겼어. 첫 번째가 바로 당근 잎사귀래. 여기에 이렇게 꾹 눌러주면 짜라잔! 당근 잎사귀가 완성됐습니다. 오! 당근 잎사귀는 감자 잎사귀랑 또 다르게 생겼구나. 당근 잎사귀를 두 개를 붙여주겠습니다. 음, 귀여운 토끼가 좋아하는 당근이에요. 그 다음에 또 어떤 야채가 있지? 난 배추로 만든 김치가 정말 맛있더라. 우리가 매일 먹는 김치를 만들기 위해선 배추가 필요해. 배추를 열심히 키워야지 아삭아삭 김치를 만들 수 있다고. 하얀색 점토를 꺼내서 이 배추잎 몰드에 이렇게 채워 넣어주세요. 배추잎을 만들어서 떼어줍니다. 슝. 굽기 전에도 이렇게 잘 떨어지네. 슝. 이제 배추잎을 이렇게 감싸주면 와, 꽃같이 생긴 배추가 완성됐어요. 음, 여기에 좀 생기를 불어넣어주기 위해서 한번 연두색을 살짝 칠해볼게요. 연두색을 이용해서 그라데이션을 해보겠습니다. 잘할 수 있을까요? 우, 우. 우와, 진짜 싱싱한 배추 같아요. 아삭아삭. 김치로 변하기 전에 배추는 초록색 잎이야. 우와, 이거 진짜 실감나는데? 우, 어때요? <laughs> 아삭아삭 배추예요. 스케치북에 이렇게 색칠하는 거랑은 또 다른 기분인데요? 음, 어때요? 배추 같나요? 배추를, 아삭아삭 배추를 칠해줬고요. 좋아, 그럼 파를 한번 만들어보지. 파도 어렵지 않아요. 파는 이제 흰색 클레이를 이용해서 가느다랗게 김치 담글 때 파도 들어가야지 맛있잖아요. 역시 루피. <laughs> 친구들 너무 욕심내지 말고 아주 조금 조금 만들어야지 더 파 같아요. 너무 크게 만들면 통통해져서 안 예쁘니까 아주 얇게 만들어준 다음 파를 이렇게 붙여줍니다. 살짝살짝 둥글둥글하게 돌려서 파에도 색칠을 좀 해줄게요. 아까 연두색과 초록색을 이용해서 파의 절반만 아주 연하게 칠해줄 거예요. 물기를 좀 많이 넣어서 연하게. 이제 파까지 만들어졌고요. 크롱, 너는 뭐 만들고 싶어? 음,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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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만들어 볼까요, 누나? 그래, 한번 무를 만들어 볼까? 무 잎사귀도 어떻게 만드는지 궁금하다. 이번에도 흰색을 이용해서 무는 우리 친구들 무 본 적 있나요? 무도 우리 친구들이 자주 먹는 깍두기를 만드는 채소인데요. 밭에서 영차 하고 뽑아내는 그 무를 만들 겁니다. 무는 요렇게 생겼어요.
하얗게 아주 새뽀얗게 생겼고요. 이 뽀얀 무에다가 요게 무의 잎사귀예요. 조금 동그랗고 널쩍하게 생겼죠? 이렇게 무의 잎사귀를 만들어서 이 위에 이렇게 붙여줍니다. 음, 이렇게 무도 촉. 얘들아, 너희 정말 열심히 만들었구나. 이제 한번 텃밭 좀 꾸며볼까? 아, 진짜 힘들었다, 크롱. <laughs> 얼른 텃밭에 심어보자. 우와, 정말 우리만의 멋진 텃밭이 될 거야. <laughs> 뭐부터 심지? 난 감자를 좋아하니까 감자부터 심을 테야. 자, 우와, 감자 진짜 먹음직스럽다. 엄청 무럭무럭 자랐으면 좋겠다. 배추를 심기 위해서는 이 밑에 이렇게 꼬지를 쏙 넣으면 쉽게 심을 수 있어. 응? 언니, 제가 한번 심어볼게요. 좋아. 음. 아삭아삭 배추야. 무럭무럭 자라렴. 이 양옆에 이렇게 심어줄까? 이번엔 내가 좋아하는 당근 좀 심어봐야겠다, 크롱. <laughs> 싹싹. 아삭아삭 당근. 당근, 당근. 뿅, 뿅. 당근도 심고. <laughs> 이제 뭐 심지? 난 무를 심겠어. 여기다가 쏙 심어줘야지. 파도 같이 심자. 쏙. 그리고 고구마랑 양파도 심어줄게. 우와, 이것 봐라, 크롱. 어, 어느 순간 멋진 텃밭이 됐네, 크롱. 먹음직스러운 게 너무 많아. 얼른 무럭무럭 자랐으면 좋겠다. 맛있는 요리해 먹게. 좋아, 좋아. 루피야, 뭐 해줄 거야? 너희들이 원하는 건 뭐든지 다 해줄게. 그럼 야채볶음 어때? 좋다, 크롱. 어, 야채볶음? 야채볶음 맛있는 건가, 크롱? 그럼 비타민도 많고 영양가도 듬뿍 넣어서 내가 맛있게 만들어줄게. 야호, 신난다. 아, 하루 종일 일했더니 너무 피곤해. 그럼 우리 이제 쉬러 가볼까? 좋아, let's go! 도너랜드 나만의 미니 농장 우리 세트로 이렇게 멋진 텃밭을 만들어봤는데요. 어때요? 만들기도 쉽고 재미있지 않나요? 우리 친구들도 멋지게 자신만의 농장을 만들어보세요. 뿌듯함도 느낄 수 있답니다. 그럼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싱싱